안녕하십니까. 전문가의 가업승계 최영도입니다. 오늘은 많이 활용하고 있는 가업승계 주식증여 특례 이제 실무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. 자, 이 제도는 사전에 주식을 증여해서 우리 그 중소중견기업의 그 영속성을 유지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든 제도죠. 사실 이 제도는 법인만 가능합니다. 이제 가업 상속은 이제 개인이든 법인이든 상관없지만 이 주식증여 특례라는 거는 어떻든 간에 이제 법인만 가능하죠. 현실적으로 우리가 그 우리 회사 주식이 이제 우상향할 거다. 그리고 또 사실 작년에 이제 코로나 때문에 이제 기업들이 많이 힘들었죠. 이제 이럴 경우에 일시적으로 우리 회사 주식 가치가 좀 떨어져 있을 때, 이럴 때 이제 활용을 많이 합니다. 사실 이 제도는 나중에 이 상속인, 이제 상속이 개시돼서 이제 상속세를 계산할 때 100년 후에 아버지가 돌아가신다 하더라도 그 100년 전에 이 제도를 활용해서 그 증여세 낸 거, 또 특례를 받은 거, 이것들 다시 이제 상속 개시 시점에 합산해서 다시 계산합니다. 그렇지만 어떻든 간에 싼 가격으로 주식을 증여했기 때문에 그 가격은 이제 픽스가 되는 거죠. 어떻든 간에 그래서 이제 저희가 활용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또 이 고용유지 의무가 없기 때문에 사실 현실적으로도 이제 많이 쓰고 이제 저희가 판단했을 경우에 이제 실익이 있다고 이제 생각이 많이 드는 제도입니다. 뭐 다 아시겠지만 이건 이제 5억까지는 세금이 없죠. 그리고 또 5억 초과 30억까지는 이제 10%, 최대 이제 100억까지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30억 초과분은 이제 20%로 과세하죠. 자, 우리가 이제 이 제도의 그 활용에 있어서는 이제 핵심은 이겁니다. 이제 가업 자산 상당액만 해줍니다. 여기 나와 있듯이 이제 법인세법 55조 2에 따른 토지, 그러니까 이제 업무랑 관련이 없는 재산은 안 해준다는 겁니다. 그래서 이 토지 같은 경우는 해당이 없죠. 그래서 이 부분을 이제 발라냅니다. 자, 두 번째는 이 임대하고 있는 부동산, 임대를 주고 있다는 거는 어떻든 간에 가업 자산 상당액은 아니란 얘기죠. 자, 세 번째는 그 대여금, 이제 직원이나 우리 대표님 가지급금 이런 대여금들에 대해서도 이것도 이제 사업무관 자산이 아니란 얘기죠. 그리고 이제 과다보유 현금, 그러니까 직전 이제 5년 동안에 이제 평균 금액의 그 150%를 초과하는 현금 이런 것들은 이제 해당이 안 되는 거죠. 또 다섯 번째는 그 요새 이제 법인들이 법인 돈으로 이제 주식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? 그런 상장사 주식이나 타회사 주식, 그리고 또 채권이나 또 금융상품. 이 금융상품 중에서는 보통 이제 우리가 은행에서 대출 받을 때 이제 꺾기로 들어온 정기예금, 이제 1년이 넘는 정기예금하고 또 이제 보험상품 대부분들도 사실 그 가업 자산 상당액은 아니죠. 그래서 이 부분을 발라내는 것들이 사실 실무의 제일 큰 부분입니다. 자, 증여자 요건을 보면 이제 아버지죠. 아버지가 이제 60세 이상인 부모고, 10년, 이제 10년 동안 계속해서 경영을 하셨어야 됩니다. 꼭 이제 대표이사로 재직할 필요는 없지만 그 회사에 경영을 하셨어야 됩니다. 그래서 만일에 어머니 아버지가 10년 동안 주식을 갖고 있고 또 경영을 계속 기업 경영에 참여하셨어야 되는 거지, 아버지만 회사에 그 이사나 대표이사를 하시고 이제 어머니는 그냥 주식만 갖고 있었다. 이럴 경우에 아버지의 주식은 증여특례를 받을 수 있지만 이제 어머니는 단순히 주식만 갖고 있었기 때문에 이 증여특례 주식에 해당이 되진 않죠. 부모님, 그러니까 이제 아버지죠. 아버지야 그 특수관계인 아버지와 어머니 뭐 이런 형제들이 갖고 있는 주식이 발행 주식의 이제 50% 이상, 상장사는 이제 30% 이상 이제 보유해야 되겠죠. 이제 이 부분이 돼야지 해당이 되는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수증자 요건이죠. 수증자는 이제 만 18세 이상인 이제 거주 자녀. 이게 이제 사실 거주자라는 게 사실 상당히 중요하죠. 1년에 183일인가요? 186일인가? 우리나라에 이제 머물러 있어야 되는 거죠. 이게 이제 2020년도부터 이제 법이 바뀐 건데, 아버지가 이제 있고 자식이 둘이다. 근데 두 자녀한테 이 제도를 통해서 이제 활용할 수 있게 이제 바뀌었죠. 그전에는 이제 한 자녀한테 다 몰아줬어야 되는데 지금은 이제 자녀별로 이렇게 나눠줘도 됩니다. 다만 우리가 이제 세액공제 받는 금액, 두 자녀 합해서 이제 5억까지는 세금이 없고, 두 자녀 합해서 30억까지는 10%, 두 자녀 합해서 100억까지는 20% 이렇게 그 세금의 한도는 똑같습니다. 그렇지만 두 자녀, 세 자녀한테 나눠서 줄 수 있죠. 자, 그리고 물론 이제 자녀가 이제 5년 이내에 이제 대표이사로 이제 취임을 해야 되겠죠. 그리고 또 이게 2015년부터 이제 법이 바뀐 건데, 만일 우리 자녀가 그 전문직에 종사해서 이제 회사에 들어올 수 없다. 이럴 경우에 그 자녀의 배우자가 이제 경영에 참여해도 됩니다. 그 자녀의 배우자가 이제 대표이사에 취임해도 되는 거죠. 물론 이제 주식은 자녀한테 줘야 됩니다. 그래서 만일 우리 그 딸이 있는데 딸이 의사다. 회사 이제 경영에 참여할 수 없다. 그럴 경우에 딸은 그 주식만 받고 사위가 회사에 들어와서 경영에 참여하고 이제 증여일로부터 5년 이내에 대표이사에 취임하면 되죠.
자, 우리가 이제 그 증여특례를 받고 이게 사후관리가 중요하죠. 모든 게 다 사후관리가 있습니다. 자, 첫 번째는 그 가업에 종사하지 않으면 안 되겠죠. 그리고 또 휴업하거나 폐업해도 안 되고, 자, 두 번째는 그 증여받은 특례로 해서 증여받은 주식을 처분해도 안 됩니다. 자, 세 번째는 이 특수관계인 이 지분, 원래 이제 50% 이상 우리 갖고 있었어야 되는데 이 지분이 낮아져도 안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요 세 가지 요건을 맞춰야 되고, 특히 그 원래 이제 가업상속공제는 그 고용유지 의무 요건이 있지만 이거는 없죠. 그래서 사실 현실적으로도 많이 쓰시고 계시죠. 자, 요거는 그 금액은 작지만 이제 최근에 저희가 한 사례입니다. 그래서 이제 서류가 어떤 것들이 들어가는지 한번 보시죠. 자, 이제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요번에 그 증여 현재 주식을 넘길 주식이 5억 조금 넘죠. 5억 198만 원이죠. 이제 그런데 우리가 이제 그 사업무관 자산을 어떻게 발견했냐면 총 우리 회사의 주식 가치는 이제 53억 3천입니다. 근데 그 중에서 이분이 이제 토지를 갖고 있는 게 없고 또 임대해 주고 있는 그 부동산도 없습니다. 자, 근데 여기 이제 대여금이 이제 3,200이 있었고 이제 과다보유 현금이 2억 1,600이 있습니다. 그리고 또 그 영업활동과 무관한 주식채권 금융상품이 이제 4억 2,100만 원이 있었죠. 그래서 이제 사업무관 자산의 합계액은 이제 6억 7천 정도 됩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제 비율을 따져봤더니 약 87.43%는 사업과 관련 있는 자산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 5억 198만 원 중에서 그 가업상속 자산 상당액 요 금액을 곱합니다. 이제 그랬을 경우 이제 4억 3,800만 원 요 부분은 이제 특례를 받고 나머지 이제 차액 6,300만 원은 이건 이제 일반 증여세 신고를 해야 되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주식증여 특례 신청서죠. 이제 이렇게 해서 우리가 그 이름을 다 쓰고 회사 이름 쓰고 또 여기 보시면 이제 이 개업일도 봐야 되겠죠. 그리고 제일 밑에 보시면 천주, 만주죠. 이제 만주 해서 이제 지분율 몇 프로 해서 단가 얼마. 그래서 우리가 요번에 넘기는 주식의 가격은 이제 5억 198만 원이죠. 그리고 그 중에서 4억 3,800만 원은 특례 주식이죠. 그래서 요 부분은 이제 세금이 없는 거죠. 자, 그래서 여기 이제 창업자금하고 똑같습니다. 양식은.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4억 3,800만 원은 이제 특례 가액이죠. 그래서 요 부분은 이제 세금이 없고, 그리고 나머지 그 6천만 원, 이제 6,300만 원에 대해서는 이제 세금을 내야 되겠죠. 근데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이제 사전에 1억 500 정도를 이제 기증한 게 있습니다. 10년 안에. 그래서 다시 요 두 개를 합산하죠. 합산해서 이제 1억 6,800만 원 정도에서 이게 아들이다 보니까 이제 5천만 원, 자녀다 보니까 이제 5천만 원 공제를 해주고, 그러면 1억 1,800이 나오겠죠. 그 중에서 이제 세율을 곱해서 이제 증여세를 다시 산출합니다. 자, 그러면 우리가 이제 기납부 세액이 있을 거 아닙니까? 그 1억 500만 원을 증여했을 때 기납부 세액 580만 원, 이걸 다시 빼주죠. 빼줘서 이번에 낼 차액은 이제 790만 원 상당. 그래서 이제 790, 45,830원을 이렇게 납부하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요 네 가지 양식을 첨부해서 이제 신고 들어가는 거죠. 우리가 그 실질적으로 가업승계 주식증여 특례함에 있어서 그 사업무관 자산을 최대한 줄이는 게 현실적으로는 제일 절세할 수 있는 방법이죠. 그래서 우리가 어떻든 간에 가업승계를 감에 있어서 여러 가지 전략을 이제 믹스해서 쓰는데, 이 사전에 미리미리 좀 준비해서 이제 사업무관 자산 비율을 최대한 낮추는 게 이게 전략의 핵심입니다. 사실 그래서 저희가 보통 이렇게 일을 맡으면 적어도 3년, 5년 동안 이렇게 해서 실질적으로는 이제 세 부담을 많이 줄일 수 있도록 이제 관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그 좋은 제도라도 우리 회사가 조금 준비가 돼 있어야 되고, 사전에 관리를 해서 최대한 절세할 수 있게끔 회사 컨디션을 만드는 것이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영상을 만드는 저한테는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